이공일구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로 예타 면제 대상에 오른 고속도로와 철도망, 육 년이 지난 지금 얼마나 진행되고 있는지 추진 상황 총정리합니다. 먼저 개통된 노선은 동해선 전철화 노선입니다. 삼조 사천이백구십칠억 원을 들여 올 일월 개통한 동해선은 부산과 강릉을 이어주는 백육십육 점 삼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기존에는 강릉에서 동해와 포항에서 부전 구간만 운영됐는데 중간 단절 구간인 삼척에서 포항까지 백육십육 점 삼 킬로미터가 추가로 개통되며 현재 공사 중인 동해북 부선을 제외한 전 구간이 연결됐습니다. 강릉과 부산, 강릉과 대구가 하나의 철길로 이어져 동해 생활권인 강원도와 경상도는 일일생활권으로 연결됐습니다. 개통 한 달 만에 십팔만 명이 이용한 동해선 철도, 향후 일반 열차 대신 케이티엑스 준고속열차 투입과 함께 전 구간 고속화를 통해 두 시간대 강릉 부산 노선이 완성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영종신도 평화도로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영종신도 평화도로는 인천 중구 영종도에서 옹진군 북도면 신도리까지 길이 약 사 킬로미터 구간에 이 차로로 교량과 접속도로를 설치하는 노선입니다. 총사업비 천이백사십오억 원을 투입된 이 노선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 개통이 기대됩니다. 영종신도 평화도로가 조성되면 섬주민 이천여 명이 겪었던 불편이 해소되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십구 년 예타 면제 이후 착공에 들어간 노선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경부고속선 평택분기점에서 오송 구간까지 복복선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 총연장 사십육 점 구 킬로미터 길이로 경부고속선 하부에 지하 고속선 이 선을 추가하는 사업입니다. 이천이십팔 년 예정대로 이 구간의 복복선화가 이루어지면 고속열차 운행량은 지금보다 두 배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선로 용량은 하루 백구십 회에서 삼백팔십 회로 두 배 늘어나고 운행 횟수도 백칠십육 회에서 이백육십이 회로 대폭 증가합니다. 출퇴근이나 주말 예매 전쟁을 치러야 했던 케이티엑스 고속열차 이용이 한결 수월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칠 호선 연장선인 도봉 포천선도 뚫립니다. 도봉산 포천선은 서울 도봉산역에서 출발해 의정부 장암역과 탑성역을 지나 양주 옥정 고읍지구 등 총 십오 점 일 킬로미터의 철도를 신설하는 도봉산 옥정선과 옥정에서 포천시까지 잇는 옥정 포천 광역철도로 구분되어 추진 중입니다. 도봉산 옥정선과 옥정 포천선은 현재 공사가 진행 중으로 각각 이천이십육 년, 이천삼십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노선이 뚫리면 경기 북부와 서울을 오가는 시민들의 교통편의 개선이 기대됩니다. 전남 여수 화태도에서 백야도를 잇는 연도교 사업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여수 화태도 백야도 구간은 여수 화태도와 월호도를 지나 개도와 제도, 백야도 등 다섯 개 섬을 잇는 총길이 십이 점 구 킬로미터의 이 차 도로로 아치교와 현수교, 사장교 등 해상교량 네 개소가 건설되며 사업비는 오천삼백십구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들 교량은 이천이십칠 년 팔월 개통을 목표로 공사가 한창입니다. 대전 이 호선 트램도 지난 이천이십사 년 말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총 삼십팔 점 팔 킬로미터 길이의 이 호선은 다섯 개 자치구를 순환하는 본선과 중리네 거리에서 연축지구, 도시개발사업 입구를 왕복하는 연축지선은 물론 관전의 거리와 진잠내 거리를 오가는 진잠지선으로 운영될 계획입니다. 기존 대전 지하철 일 호선과는 서대전내 거리역, 대전역 등 다섯 개 역에서 교차합니다. 수소트램이 뚫리면 지역 주요 대학과 관광지, 아파트 밀집 지역 주변이 노선에 포함돼 역세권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조 오천육십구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되는 이 호선은 오는 이천이십팔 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설계 과정에서 설계 변경과 공사비 증가로 난항을 겪던 부산신항 김해 고속도로도 본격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부산신항 김해 고속도로는 사업비 일조 사천육십억 원을 투입해 부산 강서구 송정동에서 송정나들목에서 경남 김해시 활천동 일대 동김해 분기점까지 총 십이 점 팔 킬로미터를 잇는 노선입니다. 이천삼십이 년 전 구간이 개통되면 현재 부산신항 나들목에서 동김해 분기점까지 사십 분가량 걸리는 시간이 십 분 내외로 단축됩니다. 이제 본격 착공을 앞둔 노선도 수두룩합니다. 제천 영월 고속도로는 이천십오 년 평택에서 제천까지 연결된 백이십칠 킬로미터 노선에 이십구 킬로미터를 더 연장하는 노선입니다. 사업 추진 과정에서 추정 사업비만 무려 오천이백억 원 이상 증가해 타당성 재조사를 받으며 착공이 늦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타당성 재조사를 통과한 제천 영월 고속도로는 내년 착공에 들어가 이천삼십일 년 개통이 목표입니다. 이 노선이 뚫리면 제천 분기점에서는 기존 중앙고속도로와 연계되고 동제천 나들목과 어상천 하이패스, 단양구인사 아이씨와 남영월 나들목을 통해 영월을 비롯한 폐광 지역의 수도권 접근성이 크게 개선돼 지역 관광산업 활성화와 기업 유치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영월에서 정선, 태백을 지나 삼척까지 이어지는 총길이 칠십 킬로미터 노선 역시 예타를 통과하면서 동서육축 고속도로가 완성될 전망입니다.
남부내륙철도와 문경김천선 역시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문경김천선은 서울 수서와 경남 거제를 잇는 내륙철도망 전체 구간 중 유일하게 단절된 문경김천 구간에 총연장 칠십 점 일삼 킬로미터를 건설하는 노선입니다. 총사업비 일조 육천억 원에 달하는 문경김천철도는 점촌과 상주는 기존 정거장을 개량하고 김천은 기존 정거장을 활용하게 됩니다. 문경김천선은 위로는 이미 개통한 중부내륙철도와 이어지고 남쪽으로는 남부내륙철도와 이어집니다. 남부내륙철도는 경상북도 김천과 경상남도 거제를 잇는 선로가 한 개인 단선철도로 총사업비는 육조 육천구백이십억 원, 총 길이는 백칠십사 점 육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김천역을 지나 남쪽으로는 성주와 합천을 지나 진주와 고성, 통영과 거제까지 이어지고 북쪽으로는 경부고속철도는 물론 앞으로 생길 중부내륙선과 연결됩니다. 사업비가 늘어나면서 적정성 재검토를 통과한 남부내륙선이 올해 말 착공해 이천삼십 년 개통하고 중부내륙철도를 잇는 문경 김천선 역시 이천삼십삼 년 뚫리면 서울에서 거제는 반나절 생활권으로 이어집니다. 충북선 철도 고속화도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충북선 케이티엑스 노선은 청주국제공항에서 제천 봉양까지 총길이 팔십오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을 고속화하는 사업입니다. 이조 천백사십칠억여 원을 투입해 사십사 점 팔 킬로미터를 신설하고 기존선 사십 점 칠 킬로미터를 개량해 오는 이천삼십이 년 완공이 목표입니다. 서대구역부터 달성군 국가산단까지 이어지는 대구산업선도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구산업선은 서대구역에서 달성군청, 대구테크노폴리스 등을 거쳐 대구국가산업단지를 잇는 노선으로 총 삼십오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서대구역을 제외하고는 전부 지하로 건설되며 총 아홉 개 역으로 건설됩니다. 서대구역에서 국가산단 잇는 대구산업선 예타 면제 육 년 만에 올해 하반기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늘어난 사업비로 사업성 재검토 중인 노선도 있습니다. 제이경춘국도는 남양주시 화도읍 금남분기점에서 가평군 청평면과 가평읍을 지나 강원도 춘천시 서면 당림리까지 삼십삼 점 육 킬로미터를 왕복 사 차로 잇는 자동차 전용도로 노선입니다. 기존 경춘국도 북측을 지나 가평군 남측 시가지인 자라섬 북측을 통과합니다. 이 도로가 개통되면 남양주에서 춘천까지 이동시간이 오십 분대에서 삼십팔 분으로 크게 단축되는 건 물론 기존 경춘로와 서울 양양고속도로의 만성적인 교통혼잡을 개선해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문제는 늘어난 공사비용입니다. 당초 사업비는 구천억 원에서 일조 이천팔백육십이억 원을 늘려 사업을 추진했지만 다시 노선 문제로 사업이 지연되면서 사업비가 기존보다 오십 퍼센트 가까이나 늘어난 약 오천억 원의 추가 증액이 불가피해졌습니다. 공사비가 늘어난 만큼 사업계획 적정성 검토를 다시 통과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부산 사상 해운대 고속도로도 지난 이천이십삼 년 우선협상 대상자까지 선정했지만 아직 사업비 협상 단계입니다. 사상 해운대 고속도로는 부산광역시 사상구 감전동에서 해운대구 송정동까지 이십이 점 팔 킬로미터를 잇는 지하 대심도 고속도로입니다. 이 지하 도로가 뚫리면 현재 약 한 시간 이십 분이 걸리는 구간이 삼십 분 안팎으로 단축될 예정입니다. 국토부가 공사비 증액과 관련해 설계 적정성 검토를 진행하면서 착공 일정은 당초 올해에서 이천이십팔 년으로 연기된 상태입니다. 세종시 북부와 남부를 가로지는 세종청주고속도로는 실시 설계 중입니다. 세종청주고속도로는 세종시 연서면에서 청주시 남이면을 잇는 총연장 약 이십 킬로미터 구간에 왕복 사 차로의 도로를 신설하는 노선입니다. 세종시에서 청주까지의 이동시간은 기존 삼십이 분에서 십이 분으로 이십 분 정도 줄어듭니다. 이천이십육 년 착공이 목표인 세종-청주 고속도로가 뚫리면 충남 당진에서 경북 영덕까지 연결되는 총길이 삼백이십일 점 이 킬로미터의 동서사축 고속도로 마지막 구간이라는 데 의미가 큽니다. 이천십구 년 정부가 국토 균형 발전을 이유로 예비타당성 조사까지 면제한 사업 스물세 개 중 국토부의 사업만 놓고 보면 열다섯 개에 달합니다. 예타 면제라는 강력한 수단에도 불구하고 대규모 철도와 도로망 구축까지는 이처럼 적잖은 시간이 걸립니다. 이천십구 년 예타 면제로 시작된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 일부 노선은 이미 개통됐고 다수는 공사가 한창이며 또 몇몇은 여전히 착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업이 본격 추진되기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된 것은 복잡한 이해관계 조정, 설계 변경, 공사비 증액 등 현실적인 제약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철저한 검토와 준비 과정을 거친 만큼 향후에는 보다 안정적이고 실효성 있는 교통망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아직 갈 길은 멀지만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는 다시 한번 국가 균형 발전이라는 본래의 목표를 돌아보며 이 사업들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그림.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 예타 면제 교통망 노선과 개통 계획까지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